뒤에 질문부터 먼저 답변 드리면요. 저희 예지몽 같은 거는 저희 와이프가 몰아서 다 꾸고 있습니다, 지금. 네, 매일매일. 네, 네. 그리고 어, 그 뭐 이전 작품, 뭐 이전 영화들과의 약간 공통점이라고 하면 그냥 제가 그냥 그 어떤 세상을 바라볼 때의 어떤 이면, 사물의 이면, 그 몰랐던 사실들을 알아낼 때 어떤 쾌감 같은 것들에 굉장히 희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흔히 음모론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예를, 예를 들면 그것이 알고 싶다 같은 르포 같은 겉으로 보여지는 사실은 일어나 실제로 속을 들여다보면 저랬다라는 뭐 이런 것들에 있어서 되게 재밌어하고 희열을 느끼는 터라 뭐 꼭 어떤 샤머니즘이나 뭐 어떤 그런 것보다는 그냥 뭔가 이면을 보는 데에 조금 어, 어, 기쁨 뭐 이런 그, 어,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서 어, 그런 아이템들로 계속 하지 않나 싶어요. 네네.
네, 답변이 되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주원 씨께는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 아니 저는 사실 지난주인가요? 게릴라 데이트 때 뵙잖아요. 그때 이제 주원 씨께서 하셨던 말씀이 사투리 연기 조금 어, 부담이 있었다 처음에 이런 이야기 해주셨는데 제가 서울 사람이어서 그런지 그냥 단, 그저 완벽히만 들렸거든요. 좀 그 사투리 연기의 어떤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으셨는지요?
뭐 정말 막막했죠. 사실 사투리.
예, 예.
사실 장우 역할이 좋아서 이 작품을 어, 하려고 했는데 그 다음에 어떤 사투리의 부담이 확 왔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경상남도 또 사실 경상남도도 뭐 창원, 부산 또 다 다르긴 한데 우리 이제 창원, 마산 그쪽인데 어, 극 중에 이제 형사로 나오는 두수 역할 약간 통통하신 분 있잖아요.
음. 네, 네, 네.
그 형님이 이제 저를 전담으로 좀 이렇게 사투리 코치를 해주셨는데 어, 둘이 만나서 연습실에서 연습하고 또 시, 좀, 좀 답답하다 싶으면 커피숍 가서 연습하고 또 전화로도 <laughs> 연습하고 음성 녹음해서 연습하고 계속 그랬어요.
어. 음. 어.
그렇게 좀 연습을 계속 했더니 이게 전체 리딩 때 이제 대부분 경상남도 출신 배우분들이 대다수니까 다들 굉장히 만족해 하시고 그래서 좀 자신감을 갖고 촬영에 임했고 요즘 이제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창원 그쪽 기자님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음. 어. 네. 예.
근데 저한테 아, 자기는 백 점 줄 수 있다. 정말 만족스럽다.
어. 크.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어, 그래도 그렇게 막막했던 게 어, 했더니 그것도 잘 됐구나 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잘. 예. 주원 씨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진짜 정말 무리 없이 잘 소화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 아, 여러분들의 질문 여기까지 받도록 하겠고요. 지금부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럭키 드로우 시간 가져볼게요. 예, 배우분들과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예, 세 분에게 드릴 텐데 지금부터 제 얘기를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영화관에 가면은 팔걸이가 두 개가 있잖아요, 양쪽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팔걸이는 왼쪽에 있는 팔걸이고요. 여러분들 좌석 왼쪽 팔걸이 중에 세 개의 딱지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세 분. 네. 콜라 든 상태로 들지 마세요. 쏟아져요. 예, 예. 왼쪽 팔걸이.
왼쪽 왼쪽 팔걸이요?
예, 왼쪽 팔걸이를 한번 들어보시고 깊숙이 보세요. 딱지가 있습니다. 배우분들의 사진이 그려져 있는 딱지. 있, 발견되시면 바로 손 들어주시겠어요? 어, 네, 한 분, 한 분 나오셨고요. 한 분, 네, 잠시 무대 한쪽에서 대기해 주시고요. 총 세 분이 나오셔야 됩니다. 자, 어디 계시죠? 잘 보세요. 팔걸이를 들어보세요, 한번. 예, 총 세 분이 나오셔야 되는데 만약에 빈자리가 있다 그러면 얼른 한번 들어보세요. 예, 예. 자, 어, 나오셨어요. 자, 두 분 나오셨고 이제 한 분 남았습니다. 아, 총 세 분 모두 뽑히셨네요. 맞으시죠? 딱지 갖고 나오시고요. 네.